야, 몬드야. 위대하고 심오한.
난 별로 안 피곤해.
넌 날아다니니까 그...
음, 점성.
그건 네가 점
너희도 쉬.
넌 누구야?
아, 우리 형 피곤해 보이는데 우리랑 같이 가지 않을래? 예, 그럼 그럼.
필요 없으니까 썩 물러.
어라, 무슨?
꼴값 떨지 마. 이 만만해 보이는 사람을.
너, 너 무슨 소리? 안 탈 거면 말아.
그럼 너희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어떤 게 약탈한 건지 내가 한번 맞춰볼까? 인정 못하겠으면 바로 사람을 불러 물어보면 다 알게 되겠지. 내 말이 틀리면 어때? 딱
너, 너 짜증나는 녀석. 어떻게 한 건지 모르겠지만 너만 없애면 아무도 모를.
걱정 마. 아까 너희가 운명이여.
실험 대상이 하나 늘어. 헤이! 방심했군.
자,
불태워주마.
운명,
일단
피할 수 있겠어?
운명이여, 드러나거라. 운명의 화염.
일단.
흥. 점성술사한테 이 정도는 점성술 앞에서 자세히 보려면 시...
하지만 틀렸던 적.
그건 티바트 너희랑 관련된 일은 모두 하지만 그 수제자를 만나서 머리를 흠, 어쨌든 너한테 좋아. 충분히 쉬었으니 이제 몬드성으로 가보자.
휴, 차라도 있었으면 좋았.
넌 별로 안 피고
성격도 치.
수제자를 만날 텐데 준비됐어? 이 스승인 그렇긴 하지만 외부인에게 전수 내 점성술은 수점술이야. 말 그대로 내가 먼저 시범을 보여줄. 지금 별의 모양과 흐름으로 봐선 음, 그 수제자는 페보니우스.
이건, 음...
여기서 곧 그녀를 만나. 좋아. 이 정도 정보면 충분해. 휴, 가장 됐어. 조금 있...
아, 명예기사 언니! 그리고 페이몬! 돌아왔구나!
이 아이가 바로 위대한 학식을 계승받은 수제자야.
수제자?
그래, 내가 바로
별바다?
물고기?
언니야말로 무슨 말을 하는 거야?
하지만 내 점성술이 틀릴 리 없는걸?
맞아.
그건 나도 알아. 점성의 결과로 알아냈어.
오컬트 지식? 그럼 클레의 엄마가 모나의
응, 사부님은 점성술에 뛰어...
클레는 어리니까 그런 수준 높은...
음, 혈통만 물려... 아, 참, 꼬마야. 에...
아, 그건 알아. 상자를 가지러 온 거였구나. 찾아볼게. 자, 이건 아니, 이것도 아니. 아냐, 아냐. 어? 생각났다. 그 상자랑 내 새로운 보물을 잠깐만 기다려줘. 지금 바로 갖다 줄게. 어디가? 가방
이건 내가 치울 테니까 너넨 휴, 저렇게 덤벙...
도착했어. 여기야. 빨리 불 올리고. 아! 일단 저 찾았어. 폭발하지 않아서 다행이야. 회수 완료.
드디어 왔구나. 아, 이 책이라도 읽으면서 클레 가방에서 떨어진... 암튼 그래서 상자는 찾...
찾았어. 뭘?
다행이네.
오잉? 내가 수집한 보물들.
빌렸다고?
언니가 이 상자를 돌려달라고 해서.
여기에 네 물건을...
아,
설마...
아니야, 하나도 안. 언니가 찾는 물건은
에이? 그, 그럼 이 일 오십 년 만에 돌려받으려던 망했어.
내, 내가, 어이, 언, 난 몰라. 먼저 갈래.
음, 근데 모나가 아무 말 안...
아니, 점성술은 모든 거... 하, 있는 돈 탈탈 털...
아, 불쌍해.
그건 불가능해. 그리고 내가 몬드성에 남고 싶... 응, 아,
하지만 어쩔 수 없는...
그, 그만해. 결심했어. 잠깐 몬드성에 머무는 거야. 할망구의 운명이 닿을 때. 하지만 점성...
그럼 모험가 길드의 캐서린 씨...
모험가 길드? 음, 그래. 응, 고마워. 날 따... 음? 음? 날 따라잡을 수 있겠어?
별과 심연. 그렇구나. 아, 몬드성의 비 봉인을 해제하는 전문가. 네가 말한 점성술사가 봉인을. 그래. 그럼 집.
이 봉인을 남긴 사람은 쉬운 상대가 아니- 재밌네. 점성술로 점쳐볼 보자. 음, 그렇구나. 자,
우와, 대단해! 가서 캐서린한테 보...
그럴 필요 없단다.
당신은
아, 난 이 집의 주인 고트야. 방금 뭐 이 성가신 봉인이 이렇게 빨...
그럼 나 이제 여기서 묵어도 된다?
물론이고 말고 감사의 표시로 내가 가장 싼 가격에.
아, 임대! 오기 전에 임대란 얘기는 못 들었어.
도움? 그래, 맞아.
아, 내, 내 말은
모나가 오해를 좀 했나봐. 하지만...
휴, 다른 방법도 없으니.
좋아. 그럼 내가 철...
이번 일은 정말 고마워. 아, 그리고 점성술에 필요한 도구도 없고 사- 하지만 준비가 되면 제일 먼 고마워. 너희의 모든
나는 점성... 아, 가끔 모나한테 와...